안녕하세요. 목사의 티키타카 김규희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성사역자 지원센터 박정옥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곳에서 방송을 합니다.
네.
구미에 있는 두란노 기독교 서점에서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처음 하게 되는데 목사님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좋죠. 여기 다 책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네. 네.
아, 저 이렇게 살고 싶었어요. 네.
저도 어떻게 보면 서점형 카페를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 제 20대 꿈이 서점이었잖아요.
서점.
네.
20대 꿈이 서점.
예, 예.
야, 우리가 이 서점에서 지금 방송하니까 너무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은 무슨 책 갖고 나오셨어요?
네, 오늘은요, 나는 기록하기로 했다 라는 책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네.
예, 처음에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나는 기록하기로 했다 이래서 저는 글쓰기에 대한 책이 요즘 너무 많이 나오니까 글쓰기에 관한 책인가 그랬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성경 말씀을 필사한 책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이고, 저보다 낫네요. <laughs> 성경 필사하는 책으로.
<laughs> 성경 필사한 책 아니에요?
<laughs> 아유, 이 책은요, 사모님이 개인의 그 광야 같은 힘든 삶 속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기록한 아주 은혜가 풍성한 그런 책이더라고요.
네. 여기 보니까 막막한 인생 광야에서 주님과 동행한 15년 일기의 생생한 기록을 기록했다라고 적혀 있네요.
네. 네. 네, 광야라는 게 어떤 건지 정말 이 사모님의 이 책을 읽어보면, 이 작가님의 책을 읽어보면 광야가 어떤지 알 수 있고 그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살아가는 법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내 삶이 광야 같다, 너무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런 분들이 읽으면 정말 위로가 되고 좋은 책인 것 같아요.
광야는 어떻게 보면 고난을 통과하는 시기잖아요.
네. 예.
현재 삶이 고난 가운데 있고 좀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분들에게 나는 기록하기로 했다. 한근영 작가님의 이 책이 위로가 되고 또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지 우리에게 답을 제시하는 책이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책은요, 읽는 내내 먹먹하기도 하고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근데 그러면서도 정말 행복한 책이에요. 왜냐하면 그런 삶 속에서도 예수님이 동행해 주셔서 그 삶을 얼마나 위로를 해 주시는지, 얼마나 함께 해 주시는지 그런 풍성한 이야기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 우리 남편이 병이었는데 난치병이었는데 이렇게 고쳐서 이렇게 됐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여전히 그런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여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로가 되고 또 은혜가 되는 책인 것 같아요.
음, 아, 어, 음. 고난을 겪으면서 이 고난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행복했던 기록이 바로 이 일기에 적혀 있고 그것을 모아서 책으로 만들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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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맨 앞에 보면 나는, 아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작은 날들의 피 묻은 고백이라고 쓰여 있잖아요.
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작은 날들의 피 묻은 고백.
피 묻은 고백.
아, 피 묻은 고백.
예.
야,
예, 이 일기 속에 그날 그날의 삶 속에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계속 계속 묻어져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음.
날마다.
날마다 예수의 피가, 아, 삶 속에, 어,
예, 그 보혈의 피가 날마다 묻어져 있는 그 삶을 내가 살고 있다면 <laughs> 느낌이 어때요?
내가, 아, 와, 그럴까요?
그러니까 피 묻은 고백인데, 근데 그 피 묻은 고백으로만 끝나면 너무 힘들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맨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이라는 그 단어가 쓰여 있다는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거죠.
음, 예수님의 피 묻은 그런 고백을 하는 그런 삶이 결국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거네요.
예. 예.
그죠?
그렇죠. 하루하루 작은 날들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그것을 하루하루 기록한 것이 이 나는 기록하기로 했다라는 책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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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의 병이 어떤 질병인가요?
예, 보면 남편이 희귀 난치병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희귀난치병, 정확하게 뭐 병은, 병명은 나오지 않고, 예.
병명이 나오지 않는데요. 병명이 나오지 않으면 처방도 할 수 없고 치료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통증이 다 있는, 얼굴까지 통증이 있는.
음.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얼굴까지.
통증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와, 그러죠.
다른 것도 힘들지만 통증은 어떤 것에서도 우리가 집중할 수 없게 만들고,
음, 맞아요. 저희 그 아내가 투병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게 통증입니다.
통증이죠. 그쵸.
통증.
아, 참.
통증은 정말 사람을 참 힘들게 만들더라고요. 삶이 황폐해지는 것 같아요.
그죠. 목사님, 그래서 사모님이 그 통증을 겪을 때 목사님이 해줄 수 있는 게 있었나요?
아, 저는 해줄 수 있는 게 그냥 뭐 주물러 주고 그런 방법밖에 없었어요.
네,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네.
여기 사모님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남편 목사님에게 그렇게 고통 속에 있을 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것.
음,
그래서 철저하게 인간의 전적인 무능함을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알게 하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면서 믿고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 사모님이 겪은 건데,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사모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용사를 지나서 믿음의 전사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용사를 지나서 믿음의 전사. 와, 정말 용사도 어떻게 보면 싸워 이겨나가는 그런 전쟁터에서 싸워 이겨나가는 사람인데, 전사는 내 목숨을 아끼지 않고 막 죽어도 좋아, 뭐 정말 피 묻은 흔적들이 다 남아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삶이 고통스럽겠어요.
그럴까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정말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렇게 나아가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살아가니까.
음, 음, 음. 그렇죠. 매일매일 그 피 묻은 흔적이 삶에 묻어나와 있는 그런 흔적들이네요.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냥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했지 피 묻은 흔적이라는 표현을 쓰신 분을 제가 잘 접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럴까요?
그 정도의 고통의 삶을, 광야를 사는 거죠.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 이 광야를 지나가면서 예수님의 피 묻은 그 흔적, 그 고통의 기록들을 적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삶을 살았던 이야기를 적은 거네요.
네. 네.
아이고.
그래서 어느 순간 성령님께서 이 책 제목을 주셨대요.
음,
나는 기록하기로 했다. 이것으로 책을 제목을 써라 라고 성령님께서 책 제목까지 다 주셨다더라고요.
네. 아, 그렇구나. 성령님께서 이 책 제목까지 다 주셨구나.
예.
참, 정말 놀라운 은혜네요.
그러니까 이런 남편 또 이 작가님 이런 글을 쓸 수 있도록 전체적인 계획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음, 네.
책 제목까지 주실 때는 우리 하나님 참.
그럴까요? 이 책에 보니까 추천하신 분이 유기성 목사님이시네요.
그죠. 이게 예수 동행 일기이기 때문에 예수 동행 일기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써서 그 중에서 간추려서 책으로 편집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유기성 목사님이 추천서를 써주셨어요.
네,
근데 굉장히 은혜되는 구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예, 이분이 쓰신 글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네.
저자는 앞서 낸 두 권의 책을 읽은 독자들로부터 어떻게 그 광야를 건너올 수 있었느냐라는 질문을 받았다면서 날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 날마다 은혜 주시는 예수님, 날마다 힘 주시는 성령님에 대한 기록인 예수 동행 일기에 그 답이 있었다 라고 했습니다.
음, 날마다 찾아오신 하나님, 날마다 은혜 주신 예수님. 음, 음,
이렇게 추천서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음,
광야를 어떻게 지나갈 수 있었어요? 라고 사람들이 물어보잖아요.
음,
왜냐면 나도 그 광야 같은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음.
근데 거기에 답은 딱 한 가지였어요.
날마다,
예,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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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오시는 하나님, 날마다 은혜 주시는, 날마다
날마다 은혜 주시는 예수님, 힘주시는 성령님.
예, 그분에 대한 기록을 적는 예수 동행 일기가 그 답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동행해야지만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광야를 지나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거네요.
네. 네. 네, 또 유기성 목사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또 여기 기록해 놨거든요. 인생의 유일한 비극은 예수님이 마음에 거하시는데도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거하는데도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예. 네, 우리가 다 목회하고 있잖아요.
네.
우리 교회도 성도님들이 계시고 또 주변에도 성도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 마음에도 성령님이 계시고 제 마음에도 성령님이 계시는데 어떤 분은 똑같이 성령님이 계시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힘들고 외롭고 혼자 그 고통을 겪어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시고, 그래서 이분이 그 인생의 유일한 비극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성령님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
요즘 세상이 너무 세속적이고 세속적이다 보니까 크리스천들도 세상이 너무 유혹에 빠져 있고 세속적으로 변해가고 있는데, 우리가 세속적으로 빠져 있으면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비극적인 삶을 사는 것이다.
예. 그렇죠. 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행복한 삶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지만 우리의 삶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또 날마다 경험을 하지만 경험하고 기록하지 않으면 그냥 잊어버리고 갈 때가 너무 많잖아요.
예. 예.
우리도 몇 년 전 이야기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 주셨는데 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면 안 될 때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그때 날마다 날마다 기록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이 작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되는 거죠.
그 한근영 작가님에 대해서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목사님 한번 해주실래요?
네, 작가 얘기하다 보니, 대화하다 보니까 작가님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우리 한근영 작가님은 사모님이시네요, 그죠?
그렇죠. 네.
담트고 길 닦는 교회의 담임 목사 조혁진 목사님의 사모님으로 아프고 힘들고 연약한 사람들을 섬기고 중보하고 있고, 남편과 사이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라고 하고요.
네.
나는 같이 살기로 했다. 나는 기도하기로 했다. 여러 권의 책도 쓰시기도 하셨네요.
네.
중앙대 문예창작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보면 글을 쓰는데 어떻게 준비된 분이라고 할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미 대학에서 공부를 다 하신 분이죠.
네, 네.
네.
중앙대 4학년 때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다가 남편분을 만나서 그렇게 살아갔는데 희귀병에 걸렸다가 그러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목회를 하게 되셨네요.
네.
그 내용이 이 책에 기록되어 있죠?
그렇죠.
예.
정말 남편하고 결혼해서 알콩달콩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고 싶었겠어요.
네.
그런데 남편께서 희귀병에 걸리니 처음에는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 사랑하는 남편이 그랬으니 열심히 섬기고 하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럴까요? 아,
그래서 어떤 뭐 에피소드도 있잖아요.
예.
사모님이 어느 날 갑자기 막 화가 확 올라와서 어떻게 했다 그랬죠? 어?
<laughs> 사모님이 화가 나가지고 그 남편 목사님이 희귀병에 걸려서 그냥 소파에 누워서 TV만 보고 멍 때리고 있었다고 하죠.
아,
그러니까 이 인간하고 내가, 이 인간하고 <laughs> 내가 잘못 살았나, 내 인생 잘못 살았나 그러면서, 예?
이 인간하고. <laughs>
설거지를 하면서 그 설거지를 깨뜨리기도 하고 또 옷을 갤 때 뭐 파닥파닥 소리도 내기도 하고 그렇게 했다고 간증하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잠깐 나오는 거 참 재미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야, 이 작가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거룩하게 이렇게 막 나갔구나. 이렇게만 있으면 우리가 야, 저 사모님이니까 할 수 있지 이러는데 사모님도 확 올라오는 게 있고 소리도 지르고 팍팍 패대기도 쳐보고, 예, 아, 예, 그게 더 또 은혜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소리도 지르고, 네, 그렇죠. 이 책에 절망 속에서 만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떻게 보면 절망 속에서 만난 하나님, 절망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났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에서 이 절망 속에서 만난 하나님에 대한 기록이 굉장히 먹먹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몇 줄 따라서 적어봤거든요.
네.
이런 글이 있어요. 내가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할 때 나를 찾아와 위로하시는 나의 하나님은 또한 아무도 남편을 돌아볼 수 없을 때 그를 찾아와 주시고 위로하시는 남편의 하나님이시다. 예. 내가 위로받지 못할 때 나를 찾아와서 위로해 주셨던 그 하나님이 남편을 아무도 돌봐줄 수 있는, 남편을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때 남편에게 찾아와서 남편을 위로해 주시는 남편의 하나님이시다.
남편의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고, 예, 우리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죠.
나의 절망 가운데서도 함께하고 위로해 주신 하나님.
네.
그 하나님은 나뿐만 아니라 남편 희귀병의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남편 아무도 없을 때, 나조차도 도와주지 없을 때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하는 하나님.
예. 예.
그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의 절망 가운데 정말 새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신 하나님이시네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네. 네. 예, 또 여기 뭐라고 있냐면 하나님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시절에도 날마다 일상에서 크고 작은 기쁨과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
음, 음,
인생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라고 진실하게 고백하고 그렇게 주님 앞에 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이 우리의 다 마지막 소망이잖아요. 주님 앞에 설 때 내 인생, 그 찬양도 있죠.
그렇죠.
내 인생 여정 끝내요.
네, 네.
혹시 이 찬양 아세요? 내 인생 여정 끝내요.
내 인생 여정 끝내요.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오, 목사님 찬양 너무 잘하셨네요. <laughs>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 이렇게 발걸음 발걸음마다 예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내 영혼 받아주세요.
음, 음,
이렇게 가고 싶은 게 우리 꿈이잖아요.
맞아요.
우리 그런 날 꼭 그렇게 그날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음. 오늘 제가 친구 사모가 장례를 치렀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사모님 나이가 46인데 젊은 나이에 주님 부르심 받고 이제 갔는데,
아우, 예. 음,
친구의 그런 모습을 볼 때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아, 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으로 위로하고 계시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제가 왔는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렇게 대화하는 걸 보고, 아, 참 믿음의 사람은 이런 거구나.
네,
이런 아내를 잃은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은혜, 그게 참 하나님의 사람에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저도 예전에 혼자 막 울다가 울다가 하나님 살아계시죠?
음, 음, 음,
그러면 됐어요. 이러고 눈물을 탁탁 닦고 다시 이렇게 또 삶을 살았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계셔서 너무 좋은 거잖아요.
음.
네.
나는 오늘 무엇을 기다리는가? 나는 오늘 무엇을 기다리는가?
네.
이 책에, 그리고 한근영 사모님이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네, 이 사모님이 시므온과 안나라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시므온이 평생 성전 안에서 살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음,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
음, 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뭐라고 기록하냐면 의롭다라고 기록을 해놓고 경건한 자라고 표현을 해놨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닮아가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질 것, 썩어질 것, 화려한 껍데기 이런 것들을 갈망하고 난 오늘도 그런 것을 바라보고 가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무엇을 기다리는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소망해야 되는데 너무 우리는 세상적으로, 그죠?
예.
세상의 물질적인 거, 또 세상의 즐거운 거, 그런 것을 너무 사모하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좀 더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면, 믿음의 사람이라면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소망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시간에 잠깐 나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아침부터 지금 요 시간까지 나는 무엇을 바라는가?
음,
그러면 주님께서 나에게 너는 경건하다, 너는 의롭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건지, 아니면 방향을 좀 바꿔라, 관점을 아직 조금 더 바꿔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실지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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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섭섭할 때, 하나님 앞에 섭섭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모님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많이 섭섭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사모님이, 목사님이 아프고 희귀병 걸리고 고통의 시간을 보내면 하나님 섭섭합니다.
그쵸. 그쵸.
왜 내게 이런 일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 얘기죠.
네. 하나님 섭섭합니다.
<laughs> 하나님 앞에 섭섭해 보지 않은 사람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 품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네.
그죠? 그럴 때마다 예를 들어서 성도님들이 목사님 앞에 찾아와서 나는 하나님 앞에 지금 너무 섭섭해요 이러면 해줄 수 있는 말이 같이 기도합시다, 또 말씀 봅시다 이러면 아휴, 목사님한테 가면 똑같은 얘기 들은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굉장히 진부하다고 느끼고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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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 사모님 같이
음,
이 사모님도 기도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기도에 대한 책을 쓰고 나서 교회들마다 가서 간증 집회를 할 때가 굉장히 많았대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교회들마다 찾아가 보면 교회들마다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예. 예.
어떤 교회는 좀 처져 있기도 하고, 예, 그 굉장히 분위기가 다른데, 예, 통계적으로 사모님이 이렇게 경험해 볼 때 중보기도 팀이 있는 교회들은 굉장히 살아있고 생동감이 있더래요.
그렇죠. 어떤 경우는 살아있기도 하고. 음. 아, 기도의 힘으로 살아있구나.
예, 예. 그래서 같이 합력해서 기도하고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성도님들도 살고 성도님들이 사니까 교회가 살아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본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섭섭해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 섭섭해질 때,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살아날 수 있구나 라고 이제 본인도 스스로가 이겨나갈 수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데, 그게 지식이나 이론으로 기도합시다가 아니라 본인의 삶의 그 풍성함을 경험한 사람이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할 때 상대방이 듣는 그 마음이 달라진다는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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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기도함으로. 음, 음.
예.
교회 안에 중보 기도팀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죠.
힘들 때 이 기도를 통해서 이겨내 나가고 또 다른 사람의 아픔을 함께 공감해가고 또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기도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중보기도팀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는가? 하나님의 음성, 우리 하나님의 음성 듣고 싶어 하잖아요.
그쵸.
사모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지.
예, 이 사모님은 계속 기도 말씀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계속 두 가지를 강조하면서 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음성 듣는 거에 대해서 사실은 고민도 많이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져야 되죠.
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물으면 하나님이 그 답을 바로바로 즉각즉각 계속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시지는 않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분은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요즘 많은 분들이 은사자들을 많이 찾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마음이 답답해서, 네.
그래서 물어봐 주세요. 빨리 물어봐 주세요.
물어봐 드릴까요? <laughs> 네.
<laughs> 그럼 또 물어보고 금방 대답해주고 얼마나 안 답답해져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죠?
네. 네.
근데 이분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라고 생각하는 때에 말씀을 하신다. 음성을 들려주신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
우리 모두에게.
예.
예.
왜냐하면 그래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내가 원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면 내가 조종하는 거죠. 하나님은 내 중심이 되고 내가 내 주권을 더 강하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네요.
예.
나에게 집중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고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 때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죠.
하나님께 집중하기만 하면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의 음성을 듣기에 마음의 준비가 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의 때에 맞게끔 말씀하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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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면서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사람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하나님과 집중해서 동행하기만 하면 들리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요. 내 인생을 붙들어주는 것이 무엇이었냐라고 질문을 할 때 약속의 말씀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약속의 말씀이.
그래서 말씀에 자신의 전 존재를 담궈졌을 때, 예수님이 온전히 주인이 되어졌을 때, 내 인생에, 그럴 때 자기의 삶이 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네. 그렇구나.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제가 질문해 볼게요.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모님은 순종하는 삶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요?
예, 이분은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네.
말씀을 따라가는 삶.
기적이 일어나도 말씀을 따라가던 삶.
예. 그래서 이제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내 감정적으로 어떤 것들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도, 또 말씀을 읽을 때 내 감정이 어떤 것들이 일어나지 않아도 그 말씀을 붙들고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순종할 때 신뢰함이 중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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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정이 따라가지 않아도, 환경이 어떻게 변하지 않아도 신뢰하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신뢰함으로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나는 기록하기로 했다.
네.
한근영 사모님의 예수동행 일기, 이 책을 가지고 나누는데요. 아우, 정말 너무 은혜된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예.
정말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그 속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특별히 구미 형곡동에 있는 두란노 기독교 서점에서 우리가 유튜브 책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와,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이곳을 이제 빌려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저도 여기 자주 또 가끔 이렇게 오는데 또 여기 와서 이렇게 완전히 이 속에 파묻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장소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네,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이런 곳에서 자주 이제 우리 책과 함께 책 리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지요, 뭐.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목사님. 네.
나날이 아름다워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책 리뷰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